순서를 이렇게 바꾸지 않으면 절대 배울 수 없습니다. 돈은 관심으로 버는 겁니다. 여러분, 돈을 벌고 싶은데 관심이 어디에 있어요? 물건 파는데? 단순히 물건 파는 것으로는 돈을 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물건 파는 것을 우리나라 최초로 거기다 코인 채굴기를 집어넣어놨다고 말이에요. 그러면 시간을 반복, 애터미 하면서 1년 하고 싶다. 자동차 보험 하고 싶은데 한 달 하고 싶다. 이렇게 하려면 그런 거 안 해야 됩니다. 그, 그 행위가 문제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이 길어지면서 잠자는 사이에도 돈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어떤 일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방금도 전화 왔는데 쌀을 올려주라. 그래서 내일 아침까지 쌀을 올리겠습니다. 그 영광에 그 중앙정미소에서 갓 도정한 쌀을 그 5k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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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kg 참기름 해가지고 금액을 올리겠습니다. 지식은 당신을 구하지 못합니다. 오직 시스템만이 당신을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시스템이라 함은 뭐냐면 내가 일어나서 루틴, 생활 속에 집어넣어서 반복할 것이 시스템입니다. 작은 실천의 반복, 작은 실천의 반복. 그것이 저는 유정란, 쌀, 고웨이, 소금, 이것을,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제일 좋아하는 상품을 하나 꼽아라면, 제품을 꼽아라면 저는 소금입니다. 왜? 우리가 120살까지 산다고 가정하면 제일 중요한 것이 눈, 코, 입입니다. 거기에 최고는 코입니다. 저도 아는데 감기에 제일 좋은 것은 우리 거 소금으로 그 코로 이 소금물을 마셔갖고 입으로 꺼내는 겁니다. 원래 선생들은 그걸 날마다 합니다. 오늘 이거 끝나고 나면 소금으로 일주일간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금으로 양치를 하고 아침 저녁으로 커피 마실 때 이 소금 한 티스푼 하나를 날마다 100일만 먹을 수 있다면 사업됩니다.
그것이 1단계입니다. 누구 전달하는 것이 2단계고 1단계는 내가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것 가장 돈이 적게 시스템을 만들 수 있는 것이 저는 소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류 최초의 기능성 식품이었던 이 소금, 이걸 우리가 시스템화하는 것이 당신을 구하는 겁니다. 자본주의는 레버리지를 쓸 줄 알아야 성공하는 시스템이다. 이 레버리지의 최고가 코인 선물입니다. 100배, 150배, 심지어는 500배까지 주는 곳이 있습니다. 500배 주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500배 주면 위험도 같이 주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하고 하는 것이 문제지 레버리지 100배 주는 것이 문제가 아닙니다. 저는 레버리지 50 이상 쓰는 것을 미친 짓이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불과 서너 달 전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저는 그 1000달러 미만으로 레버리지 10, 20, 2, 3, 5 이렇게 쓰는 것을 미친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곱하기 10으로 한번 오늘 이 교육이 끝나고 나서 선물을 곱하기 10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곱하기 10도 위험하고 100도 위험한데 100달러, 200달러로는 곱하기 10으로 해가지고는 총알 부족으로 무조건 죽습니다. 안전한 것이 아니라. 레버리지와 총알과의 관계를 모르니까 선물을 그렇게 한다 그 말이에요. 이것을 이야기하는 사람은 한 곳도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단순하게 레버리지를 많이 쓰는 것이 위험하다 이렇게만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칼이 위험한 것이 아니라 칼을 모르고 쓰는 것이 위험한 것이다. 잘못하면 살인도구가 된다. 재테크, 시테크, 인테크, 앱테크, 휴테크 이 다섯 가지는 정말 중요합니다. 다섯 가지를 어떤 것을 먼저 해야 되냐? 먼저 할 것 없습니다. 다 똑같이 해야 됩니다. 돈에 대해서 공부해야 되고 우리가 시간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저희 솔루션은 딱 세 단어입니다. 가격 파괴, 공동구매, 회원제, 두 번째 대리점 프랜차이즈, 세 번째 주주클럽입니다. 우리는 구매를 하게 되면 정회원이 되고 정회원이 채굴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리고 최고직급은 대리점입니다. 6명 소개하면 대리점입니다. 30촌까지는 공유됩니다. 30촌까지 공유된다는 말은 1000명, 10,000명을 모집하는데 오늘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명 모집하는 것을 반복하다 보면 하다 보면 10,000명 돼 있다 그 말이에요. 10,000명을 모집하려고 그러지 말고 내가 6명 대리점이 되고 내가 소개한 사람이 대리점이 되면 제 시스템은 영원히 끝나 있는 겁니다. 인테크, 사람에게는 젖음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스마트폰 시대고 밭에 돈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핸드폰에 돈이 있습니다. 어제 엔비디아가 난리가 나버렸어요. 저는 15년 전에 세계 최고 회사가 구글과 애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그 AI 나오기 이전 시대입니다. 왜? 스마트폰이 모든 것을 장악했으니까 포노 사피엔스라고. 근데 그걸 뛰어넘는 지금도 전화기 가지고 다닐 필요 없이 구글 글라스라는 저, 그 구글 안경으로 생각으로 핸드폰을 움직여버리는 시대가 됐습니다. 그리고 구글은 2천조고 엔비디아는 5천조입니다. 근데 제미나이라고 3를 발표하면서 알파벳의 주가가 난리를 쳐버렸어요. 다시 말해서 1등이 항상 1등이 아니라 이 시장에 맞게 만들기 위해서 나를 가다듬는 거예요. 아까 최진석 교수의 말씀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중요합니다. 내가 이 일을 계속 할 것이냐. 그리고 나 같은 사람을 100명 어떻게 외부에서 찾고 내가 어디를 가면 어느 회사가 바꿔줄 것이다. 절대 어떤 회사도 여러분들을 바꿔줄 수 없습니다. 오직 여러분이 강해져야 됩니다. 선물은 광고 시장에서 제일 큽니다. 그리고 돈을 직접적으로 다루는 겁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나와 내 산하에 수가 늘어나든지 이것이 규모가 갖춰져야 된다 그 말이에요. 내 통장에 규모가 갖춰지든지 둘 중에 하나를 우리는 날마다 고민하고 우리가 일을 나의 목표를 나의 목표를 일을 날마다 1.01, 이것이 1%입니다. 100을 101로 만드는 것. 이것을 100일만 연습하면, 100일만 연습하면 여러분은 세계 최고 펀드 매니저가 되는 겁니다. 개인은 할 수 있습니다. 내 욕심을 통제하면. 여기에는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나를 통제하는 겁니다. 내 이익을 하루에 1%만 날마다 낼란다.
이 자신 하루를 3쿼터로 나눠서 하루를 그 3쿼터, 4쿼터로 나눠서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교육 끝나고 쿼터를 나눠서 하루에 4일로 하면 하루에 4일로 나눠서 일을 0.1.01로 수수료까지 해서 내가 맞추는 일을 100일이면 400일, 1년을 한 겁니다. 1년을. 1년 되면 프로가 됩니다. 우리가 이 프로 되는 연습을 공부방에서 1% 완료되면 완료 시그널을 한 번, 두 번 그 하루에 4쿼터 나눠서 네 번으로 나눠서 하루에 4%를 완료를 하면 완료라는 메시지를 100달러 이상으로 올린 사람에게는 DCT를 드리겠습니다. 급여를 드리겠다 그 말이에요. 원화 자산의 배신, 우리나라 돈이 힘이 있었으면 좋고, 우리는 원화 자산이 이렇게 땅으로 깨지고 전 세계에서 제일 박살나고 있는 이 원도 우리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불쌍한 사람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그 원화를 달러로 바꿔서 가질 수 있는 달러를 가질 달러 원화 자산이 아니라 달러를 채굴하는 곳이 TS 조조 플랜입니다. 그래서 오늘 끝나고 나면 내일 아침까지 쌀을 올리겠습니다. 5kg, 5kg 그 참기름 해가지고 그 정부미가 끼어있지 않는 직접 갓 재배한 쌀로 바로 도정해가지고 보내는 이런 로직으로 그 여러분들이 통화할 사람을 전화번호까지 넣어드릴 테니까 나는 같은 쌀이라도 아키바리로 보내주라, 아니면 그 고시길리로 보내주라, 나는 안성미로 보내주라. 이것을 여러분들이 말할 수 있는 로직을 내일 아침까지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규모가 갖춰지면 결국 여러분의 시간이 옵니다. 생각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인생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100일을 1을 1.01로 바꿀 수만 있다면 끝끝내 여러분은 이기는 승부사가 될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선물해서 모집하는 것으로 하루에 한 명씩 하면 101명이 됩니다. 나를 포함하여 100일 되면. 그 사람이 한 명도 모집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서. 그래서 그 그림을 같이 그렸으면 좋겠고, 이 선물은 아까 그 샀을 때 올라갔죠. 근데 또 조정 그 자리 왔잖아요. 그럼 여기 불린전 맞았으니까 여기서 사는 거예요, 그냥. 근데 중간에서는 안 사는 방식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야 된다. 근데 여기에 최종 목표가 어디겠어요? 지금 이 8시경까지 해가지고 여기 넘겨놨잖아요. 근데 조정을 넘긴 곳을 깼어요. 근데 넘긴 곳 위에 두 번 해놓고 나서 다시 눌림목 주고 쌍바닥, 쓰리바닥 잡고 또 가는 시그널이잖아. 근데 이것이 갈지 안 갈지 어떻게 하냐 그 말이에요. 치자마자 내려오잖아요. 근데 이걸 깰 수도 있다 그 말이에요. 더불었습니다. 칠락했는데 더불었어. 봉이 세 개가 세게 섰어요, 세게. 저는 중간에 아까 이기기만 하면 된다겠죠. 이기기만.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이 선물에서 항상 이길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그 공부방, 지금 공부방, 새로 생긴 공부방으로 사람들을 건명이든 어쩌든 소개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초대한 사람이 몇 명인지 그 체크를 해가지고 올리면 DCT를 드리겠습니다. 내일부터 드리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고 아름다운 토요일 밤입니다. 오늘 제가 그 진도에 그 보성의 뻘락지하고 그 진도의 그 미역국을 제가 먹고 왔습니다. 저 영종도에 가서. 내일부터는 기침하지 않고 건강한 모습으로 내일 아침부터는 방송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